오늘 어디에요?
음.
등?
운동했어요, 오늘?
오늘 화이팅?
다이어트 잘 하고 있어요?
그럼요, 저 이틀 만에 1kg 뺐어요.
네. 네?
와. 1kg.
왜?
그냥 빠졌어요.
뭐가 달라졌는데요?
저는 원래는 식단 원래 밥으로 먹으니까 저 원래 고구마로 3개월 조금 아니 고구마로 계속 먹었는데 이틀에 1kg 정도 빠졌어요.
이전이랑?
근데 식단 그냥 하고 고구마 근데 양을 올리긴 했어요. 밥 빼게서 이러다가 정체가 어느 순간에 또 와요. 근데 지금 식단 안 해요? 주은이? 선생님이랑 상의 후에?
아니, 근데 우리는 식단 진짜 열심히 해요.
내일부터 할 거야. 식단 열심히 해요.
식단 진짜 열심히 해요.
식단을 열심히 하는데
식단은 삼시세끼 꼬박꼬박 잘 먹어요.
식단 외에 더 먹었어.
그 외에 <laughs>
근데 운동 강도 잘 뽑잖아요, 주은님. 데드 잘 들던데?
난 그게 수행 능력도 내려갔어.
맨발로 해보지 그래요.
양말도 안 신고요?
맨발로
아, 그 양말 신고
항상 얘 맨발로 하는데?
양말 신고 해요.
다이어트해서 힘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.
잘 먹고 있는데.
체중이 올랐어.
많이 올랐어요?
응, 많이 올랐어.
그냥 싫어.
미니 양 출동 한번 해볼까요? 미니 양?
괜찮아요.
아, 에? 오늘 미니 양씨 멀리 가셨어요. <laughs> 미니 양씨.
내가 살아 돌아오라 했어요.
아, 진짜요? 오늘 등, 뭐뭐 해요? 오늘 루틴 뭐예요?
근데 High row, lat pulldown, 데드리프트, T-bar row, row row.
High row, lat pulldown. 뭐 많이 하네요?
선생님 맨날 이렇게 시키던데요?
둘이서 하시다가 재미가 없으면 나 불러요.
재미없어요.
이제 숫자 세줄까요, 옆에서?
재미없다고요.
벌써 불렀네. 근데 지금 쓰고 계시네.
다른 거부터? 아, 약간 이상한데. 여러분 잠시 스톱! 이대로 가야지.
티바 먼저 할까, 이거?
몇 번이야? 이 페이지 1번? 이거 할까? 여기는 풀업도 있는데.
풀업은 나는 모르겠어. 그냥 해보자.
여러분들 편식 금지. 편식 금지.
이거 가보자.
갑니다.
파이팅이요.
감시하러 갑니다. 특히 그 주은님 <laughs> 미니 양의 힘으로 오늘.
가자.
나 벌써 더
티바.
시작했어?
이제 하려고요.
시작. 하나, 둘, 여덟, 아홉, 열, 15, 하나, 15.
10개 있어?
너무 가볍습니다, 혜지 언니.
올려.
5, 5, 15 하고 10개씩? 15에 10개?
와우.
<laughs> 하나, 둘, 아홉, 열.
묵직하다.
아, 맞다. 10개 하기로 했지.
가보자고. 제일 무겁지? 하나, 둘, 열. 상당해. 2.5에 8개 어떻게?
7.5 나 한 번밖에 안 해봤는데. 아, 그래? 해볼까? 17.5. <laughs> 하나, 둘, 여덟. 엄청 가볍게 드는데?
17.5. 전준이 도전합니다. <laughs> 벌써 현타가 오죠? <laughs>
갑니다.
하세요. 하세요. 하나, 여덟.
와우.
진짜 무겁다.
나 하긴 하겠는데 내가 10kg 들고 갈게요.
진짜 우리 이데드 할래?
뭐?
Rack pull.
아니, 이거야. 이걸로 한번 해볼까?
보자.
이거는 무게 들기가 좀 더 수월하대. 아홉, 열.
줄까?
이 사진을 좀 찍어주실래요?
정준 씨 화이팅! 화이팅! 정준 씨 화이팅! 뽑아, 뽑아, 뽑아!
선생님, 근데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
맞아요.
셋, 아홉, 열.
아닌가?
끝인 거 맞아.
아, 근데 내가 옷이 오늘 잘합니다.
옷이요. 반바지라 가지고.
그러니까 이거 레깅스 이거 알죠? 스타일 맨살이.
아, 엉덩이 운동했어요.
오늘 엉덩이 운동하신 분?
근데 왜 여기서 하세요? 여기서 하면
원래 여기 사람이 있었거든요. 일로 옮길까? 우리가 할 수 있는 걸로?
일로 옮겨 옮겨.
이렇게 사서 고생을 합니다.
잠깐만 있어봐. 내가 스쿼트를 해야 돼.
됐다. <laughs> 귀여워.
나도 한번 뽑아야 되는 부분이에요. 선생님들 하실래요? 저는 안 그래도 이거 많이 하고 왔는데요.
네, 우리한테 시범 보여주세요. 시범.
시범이요?
자세 한번 보여주세요.
자세요? 아, 그 우리 선생님한테 배운 대로 맨발로
자세 한번. 이야. 보여주시죠. 둘, 셋. 엄청 너무 가볍게 든다, 근데.
근데 나 왜 이러고 있어요?
다. 아니, 근데 너무 가볍게 든다.
진짜.
선생님 한 30개도 하겠다.
너무 가벼워. 가벼운 거 오늘 다
얼마까지 해요?
90까지는 4개 뽑을 수 있어요.
와.
안 바쁘시면 4개 뽑.
미쳤다.
올릴 거야?
이거 올릴 때 등 꽉 쥐고 완전 등에 딱
거울을 보지 말래요. 누가 댓글에서 알려줬어. 내가 계속 거울을 보나 봐.
우리가 자세를 못 잡아서 그런 거 아닐까?
거울. 자, 요런데 바닥.
나 되게 에어빅 잘할 것 같이 생겼어.
10kg. 하나, 둘, 여섯. 언니 할 수 있는 만큼만 해요. 왜냐면 더 들어야 돼. 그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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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그러니까 마음도 편안해요. 그래서 뭐가 잘못됐는지 자세는
그냥 다 가면 근데 뽑을 뽑고 나서 뽑는 거 잘하거든요. 근데 그거 뽑으면 니가 잘 뽑았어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내려갔다가 푹 찌면 돼. 푹 찍고 다시 올라오고 이만큼만 약간 드는 느낌.
아.
그리고 뭔가 내려갈 때 고관절 뒤로 더 빼는 그런 것도
나는 이 연속 동작을 못 하겠어.
이렇게 약간
그러니까 그 쿡 하체를 쓰라고 했잖아요.
맞아요.
그게 어떤 느낌이에요?
내려갈 때 이쯤에서 너무 못 내려갈 때 약간 푹 찍고 이러고
아, 오늘 옷이 이래가지고 밑밥도 깔아주고.
지금 전준 집단 도파당했거든. <laughs>
좋습니다.
하나, 둘, 여섯, 둘, 준아, 근데 니 오늘 바지 입고 있으니까 그치?
너무 쓸린다.
아, 그렇겠다. 야. 오늘
마사지다. 마사지.
집단 화장실.
우리 선생님이 때렸어요. 알았다. 70하고 80 한번 하고.
일단 도전해. 도전은 많이 엄청
몇 킬로야? 몇 킬로야?
몇 개 할 수 있을까?
아니, 우리는 80 해야 되기 때문에. <laughs> 두 개만 해라, 두 개만. 가자.
오, 자존심.
하나. 두 개만 해라, 언니. 둘. 그렇지.
아! 전준 씨 화이팅! 전준 할 수 있어. 너 5개 할 수 있을 거야.
안 돼. 두 개만 해라. 나는 80을 할 테니까.
아, 80개 해야 되니까.
아니, 선생님 85까지 들었거든요? 네. 근데 다시 이제 80 이제 다시 힘들어요, 막.
원래 그래요.
아, 그래요? 네. 그래서 더 못하는 거야. 더 위축이 되는 거야.
맞아.
전준 가요.
전준 가자! 애슬이 가자! 전준 화이팅! 할 수 있어!
오, 가벼워.
아홉! 둘! 셋!
와.
진짜 잘한다. 가볍게 든다.
유산소 20분만 할까?
유산소 안 해도 되잖아.
그러니까 이게 너무 있잖아요.
겁이 나요.
겁먹어요. 80이라는 그 숫자 앞에서 우리가 너무.
이걸 80이라 생각하지 마요. 우리 하던 대로 들었다 그냥 생각 없이 일어나면 돼. 일어나면 돼요. 그 일어나는 게 안 되던데. 그냥 일어나. 마인드가 일어난다 이거밖에 없어.
나 오늘 원래 유산소만 할 생각하고 지금 반바지 입고 온 거거든요.
지금 내 때문에 운동하고 있어.
<laughs> 근데 지금 이러고 있다. 가보자. 할 수 있어.
화이팅! 운동?
네.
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!
힘들어.
일어나가 안 되네. 뛰었는데. 이거는 유산소 안 해도 된다.
<laughs> 그건 아닌가 봐.
할 수 있어. 가자!
이 압박감이, 이 80이라는 압박감이.
80 아니에요? 60이에요, 60. 너 60kg 10개 하는 여자야.
집중. 그러니까 60은 10개를 하면서.
그럼! 와.
이렇게 들었대.
근데 그렇게 들 수밖에 없대 원래. 무게가 높아지고.
아, 봄들과
근데 저도 이거 하면 말릴 거예요.
봄들과 소리 지르지 말랬는데.
왔어, 쌤 왔어, 쌤 왔어. 벨트가 좀 빼는데 좀 내가 조금 수 있을 것 같아.
이거 근데 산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요. 아직 새 거라서.
아, 그래요? 저 나중에 어떡해요?
빳빳해요. 엄청 빳빳해요.
그럼 잘라야지.
<laughs> 언니.
새 걸 원하니?
나 이거 사도. 진짜 아니야. 할 수 있어요. 진짜 할 수 있어요. 아니야.
진짜 아니야.
집중! 우리 셋 다 지금
점점 어떡할 건데?
셋 다 셋 다 말을
잠깐만, 내가 잘못했다. 내가 잘못했다. 내가 미안하다.
내가 잘못했다. 얘가 잘못했다. 아, 근데 나 거울 본 거 같은데?
나도 근데 나도 몰라. 쫄지 마요. 80이야 이거.
와, 씨. 1도 안 들린다. 와, 1도 안 들린다. 아, 머리야. 아, 오늘 힘 다 썼다. 80이다.
이거 고작 두 번째 운동이지.
우리 그 다음 뭔데?
<laughs> 내가 모르겠.
그 다음에 집 가면 안 돼. 한 개 줘.
내가 들어도 돼.
줘. 줘라. 알죠? 반동.
날릴라.
가보세요. 하나, 둘, 아홉, 열.
하나, 둘, 아홉, 열.
이거 배가 아니에요. 이거는 이게 배가 지금 이거 배
<laughs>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갑자기. 아니야요.
아니에요.
<laughs> 배일지도 몰라요.
아니에요.
아홉, 열. 우리 이게 두 번째인가?
세 번째인가?
아, 기억이 진짜 없어. 네가 처음 하고 배가 아니야요 했대.
그런 것 같아.
정신이 혼미하네. <laughs>
넷, 다섯, 여섯.
갑시다.
30이야? 할 수 있어, 김송이. 하나, 둘, 셋, 열, 15개? 10개?
10개. 5개 하실래요?
아니요.
<laughs> 하나, 둘, 셋, 열.
나는 아직도 자세가 맞는지 잘 모르겠다.
<laughs> 나도 그래. 갑시다. 하나, 둘, 열.
마지막입니다. 어느 순간 자연스레 이제 3세트씩 하고 있어. <laughs>
자연스러워.
여덟, 아홉, 열. 이제 점점 말이 없어지.
<laughs> 지쳤나요?
아니 근데 개인 운동 치고도 우리 엄청 열심히 해.
엄청. 우리 근데 데드에 욕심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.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. 갑시다.
그래도 약간 내일 쉬니까 부담이 조금 덜해.
응. 그니까.
맞죠? 몇 킬로입니까? 36? 몇 개지? 셋, 넷, 아홉, 열. 30킬로로 도전. <laughs> 30킬로로?
오늘 갑니다. 하나, 둘, 다섯, 여섯, 우!
현이는 스트랩도 없이 한다. 하나, 둘, 아홉. 잘한다. 열. 옛날에 김송이는 말이죠. 프로 이거를 한 개도 맞죠? 한 개 하고 힘들어했는데 엄청 성장하셨어요.
막 올라가 버렸네. 아, 그럼요, 그럼요.
지금 엄청 성장하셨어.
제가 전준 따라가려고 얼마나 노력했다고요?
이게 핑계가 아니라 제가 오늘 레깅스를 입었으면 더 잘했을 건데 말이죠. 핑계가 아니라요.
변명 잘 들었고요. <laughs> 하나, 둘, 열. 내가 저거 한번 도전해볼게.
어. 오, 그러면 그래.
막셋이니까.
막세 한 5개라도.
5개다.
그럼 나 24kg 5개 해야지. 가보자고. 할 수 있다고.
봅니다.
하나, 넷, 한 개. 마지막 한 개. 다섯. 더 하겠는데? 여섯. 더 하겠는데? 일곱. 왜? <laughs> 24kg 도전.
내가
엄마의 도전.
가봅니다. 하나, 둘, 두 개, 두 개. 마지막. 아니, 마지막은 아닌데. <laughs> 마지막! 가보자고! 다섯. 잘했어. 아주 좋았어. 끝. 오늘 운동을 마친 소감이 어떤가요?
오늘요. 더 잘할 수 있었는데요. 제가요. 바지를요. <laughs>
바지. 그녀의 바지가 문제였다. <laughs>
맞아.
들 때 그때 그 배경음악처럼. 좀 찝찝해요.
저는 80을 들긴 했지만 허리가 말린 것 같아서 찝찝해요.
아, 그 허리 말림은.
아무튼 그렇습니다. 유산소 타보고 집에 갈게요.
안녕. 뭐지? 안녕. 뭐지? 안 맞지? <laughs>
네, 여기 양준혁이 또 있었네. 여기 양준혁이.
그렇네. 리틀 양.
<laughs> 내일 운동 뭐 해요?
대박! 내일 어깨 해야겠다. 오늘 주부님 등 했으니까. 내일 어깨 하면 되겠다.
나도 내일 어깨 하는 날인데.
어?
나도 내일 어깨 하는데.
맞죠? 그럼 내일 나오세요. 내일 몇 시?
근데 이번 주 오늘 원래 휴무 아니야?
맞다. 나 원래 오늘 정식 휴무였어요.
진짜요?
그래서 내일 쉬기로 한 거예요. 오늘 운동하고 내일 쉬려고
일요일에
나 원래
했지.
하루만 쉽시다. 내일 나오세요.
나는 부산으로 가려고 일요일 날.
약속! 아니, 약속!
생각해볼게.
<laughs>
여기 양준혁이 또 있다.
약속! 대답!
<laughs> 양준혁이 또 있어. 아, 저렇게 들면 안 돼요. 무거운 거 드실 때.
허리 나가요. 허리 나가요.
와, 너무 이쁘다.
자기 하면 또 십장생 아니겠니? 십장생.
아니, 좀 주의해 주시겠어요?
오늘은 5시에 일어나서 공복 사이클을 탄 사람이거든요. 제가 <laughs> 다이어트를 해보겠다고 제가 <laughs>
오늘도 도너스와.
운동하는 양보다 먹는 양이 더 많은 거지.
그렇지.
미용실 아줌마 빠마하다 나온 아주머니가 다시 온 줄 알았거든.
나 찾았어? 나 찾았어?
아, 미치겠네.
진짜 시원하다니까.
아, 아줌미.
아, 아주머니 가요.
아줌미 다 탔으니까 아줌미 25만 타고 토끼입니다.
닭강정에 눈이 먼저.
우리 아줌미 집 가서 닭강정 먹으려고. <laughs> 가요.
예.
근데 오늘 쌩얼이라.